아, 오늘 오래간만에 연세대학이 우승했기 때문에 굉장히 기쁩니다. 기쁘고 뭐 선수들한테 고맙고 뭐 그렇습니다. 네. 어, 저도 그렇게 봅니다. 그쪽에 그 주, 주태수 선수가 있어서 어려울 거로 봤는데 주태수 선수가 오늘 좀 부진했던 게 우리가 우승할 수 있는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.
주태수. 하셨나요?
아, 연구전 끝나고 우리 준비 많이 못했어요. 뭐, 뭐, 못하고, 어, 뭐, 학교에서 수업에 충실하면서 오후, 밤에, 오후하고 밤만 준비했는데, 그 예상외로 좋은 결과가 왔다고 봅니다.
네.
그래서 뭐, 항상 연세대학한테 죄송하고, 어, 더 좋은 성적을 내줘야 되는데, 감독으로서. 음, 앞으로 좋아지리라 봅니다. 그래서 그런, 뭐, 김만진 표, 누구 표, 제가 그런 거에 생각 안 하고요.
네.
어, 좋은 선수들 뭐 훌륭히 조련시키는데 열중하려고 그럽니다. 어, 선수 아주 그 고생한 거에 대해서 고맙고, 음, 제가 식사라도 한번 내야 되지 않겠네요.